자, 요즘은 배달 짜장면을 시키는 순간 맛 없을까봐 너무 불안해요. 물론 진짜 맛있는 중국집도 있습니다. 무튼 근데 요즘 대부분 가게가 시켜서 먹어보면 실망을 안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저는 짜장면을 홀에 가서 먹는 게, 아, 난 그게 그렇게 좋더라고요. 근데 매번 외식할 수는 없는 노릇이잖아요. 그래서 짜파게티로 웬만한 배달 짜장면보다 맛있는 집에서 짜장면 맛 따라잡는 방법 아주 싹 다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바로 갑니다. 자, 먼저 돼지고기 비계를 약불에 볶아서 기름을 뽑아주세요. 중식 특유의 묵직한 맛은 이 라드 돼지기름이 반 이상이에요. 라드가 잘 뽑아졌다면 깍둑 썬 돼지고기 약 삼백 그램 정도를 강불에서 빠르게 볶으시다가 돼지고기 겉면이 어느 정도 익었다면 다진 생강, 다진 마늘, 맛술 일 분만 볶아주다가 이게 또 다진 생강 넣는 순간 그냥 맛의 차원이 달라집니다.
한 큰술을 넣고
깍둑 썬 양파 반 개와 대파 한 대를 넣고
양파가 반투명해질 때까지
강불로 볶아주세요. 여기에 간장 한 큰술을 넣고 이렇게 살짝 태우듯 볶아주시고 채소와 어우러지게 빠르게 볶아주세요.
설탕 반 큰술,
자, 여기가 중요합니다. 된장 반 큰술, 굴소스 반 큰술을 강불에 잘 볶아줍니다. 이제 여기에 물 삼백오십 밀리리터, 종이컵 두 컵 반 정도 넣고 물이 끓으면 면을 넣고 이 분간 면을 잘 풀어주세요. 자, 이렇게 국물이 걸쭉해졌을 때 짜파게티 분말가루를 넣어서 잘 섞은 후에 이쁜 그릇에 취향에 따라 계란 후라이나 고춧가루와 함께 드시면 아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따라하시기 쉽게 웍 하나로 끝낼 수 있는 집에서 짜파게티로 짜장면 따라잡기였습니다. 이야 이게 진짜 웬만한 배달 짜장면보다 진짜 맛있어요. 언젠가 짜파게티를 보았을 때 제 레시피가 떠오르신다면 꼭 한번 따라해 보시고, 영상 다시 찾으려면 어려우실 수 있으니까 구독하시고 또 다른 맛있는 레시피 받아보시다가 다음에 꼭 따라해 보세요. 그럼 오늘도 맛있는 하루 되세요. 안녕.